글자체 무단 사용 시 저작권 인정 기준은 글자체는 일반적으로 저작권 보호를 받을 수 있지만 무단 사용이 저작권 침해로 간주되는지 여부는 해당 글자체의 창작성과 독창성에 달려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글자체의 디자인이 창작적 요소를 포함하고 그것이 독창적으로 제작된 경우 저작권이 인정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글자체의 일반적인 형태나 스타일, 글꼴을 단순히 변경한 경우에는 저작권이 적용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글자체의 무단 사용에 대한 법적 대응은 디자인을 침해한 정도와 그 사용이 상업적 이익을 추구했는지 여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작권 침해 소송을 제기할 경우 창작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증거자료와 글자체의 독창성을 입증하는 자료가 필요하며 이를 통해 법적 대응을 준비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법적 절차에서는 법률적 전략이 중요하고 침해 사실을 명확히 입증할 수 있는 자료와 전문가의 조력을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